안녕하십니까. 주언개혁교회의 회개를 촉구하는 내부 고발자로서의 무기한 단식을 시작합니다. 오늘 그 첫째 날입니다. 개혁교회인가 개악교회인가? 저는 이 물음을 품고 주언개혁교회의 회개를 촉구하는 내부 고발자로서의 무기한 단식을 시작합니다. 동시에 이런 호소도 품어봅니다. 저로서는 다투고 싸우려는 것이 아니라 저를 포함한 온 교우들이 그동안 일어났던 상황을 냉철하게 되새겨봄으로써 우리들 각인각인의 행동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잘못된 것이었는가를 깨달아 가슴을 치는 회개에 회개를 더할 것을 촉구합니다. 시작에 앞서 그동안 함께 생명처럼 여겨왔던 신앙의 구호가 생각납니다. 교회란 천상에 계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신의 신비적 역사로서 이 지상에 거하시는 임재 방식이다. 더 간단하게는 이렇습니다. 교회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적 임재 방식이다. 이 구호는 혹 어느 한 사람이 구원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생명에 연합되어 있는 것이라면 옆에 있는 형제 자매들과도 그러한 수직적 연합에 못지않은 결속력으로서 수평적으로 상호 연합되어 있는 법이다라는 의미입니다. 2023년 11월 29일 저는 그동안 교회 당회원들의 신앙적 폭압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견딜 수 없었던 나머지 A 장로에게 교회를 떠나겠다는 다분히 감정적인 문자를 카톡으로 보내게 됩니다. 이는 이후로 당회로 모여서 저로서는 앞으로 그냥 설교만 하겠고 후임자 청빙에 관해서는 일절 관여하지 않겠다는 의견을 당회의 안건으로 통과시켜 공동의회에 상정하려는 생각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물론 돌이켜보건대 당시 저의 이러한 행동은 후회 막급이었습니다. 이 점에 있어서 뒤늦게나마 온 교우들께 유감을 표하는 바입니다.
그러한 데 따라 저는 하나님 앞에서의 회개를 위하여 강화도의 모 기도원에 들어가 5일간 뼈저린 회개의 기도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로서는 마땅히 가져야 할 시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지금 교회 당회원들의 신앙적 폭압이라는 표현을 감히 썼습니다. 물론 이것은 저의 주관적인 감정이자 판단이므로 혹 과한 표현일 수 있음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 이러한 표현까지 쓰는가 하면 앞서 11월 26일의 설교문에 첨부했던 별지를 통한 호소에도 불구하고 당회원들은 자중하지 않은 채 자신들의 뜻 관철을 목사에게 거듭거듭 요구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는 청빙준비위원회 측에서 다음과 같은 공지를 전체 교우들에게 보낸 데서 명확합니다. 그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의제, 교회 수찬회원 간담회 개최, 일시 12월 3일 13시 50분부터 약 30분간, 안건, 김모 목사의 청빙 협의 진행 여부에 대한 의견 수렴, 12월 4일 청준위가 2차로 만날 예정이며 간담회에서 수렴된 의견을 토대로 후보자 면담 진행. 이상 공지문의 내용입니다. 이 공지문에서 청빙준비위원회가 아닌 정식 청빙위원회로서 활동하는 모습이 명확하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는 일찍이 각 연령대별로 한 사람씩 참여하는 청빙준비위원회를 구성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당시 당회원들 세 사람도 각기 60대, 50대, 40대를 대표하여 청빙준비위원회 회원이 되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청빙준비위원회에서 세 사람의 역할이 두드러질 것은 뻔하였고, 이곳에서 결정한 사안들이 결국 당회에서 주장됨에 따라 급기야 청빙준비위원회가 사실상 당회가 되어버리는 어처구니 없는 현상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이 공지문은 청빙준비위원회가 사실상 얼마나 본연의 임무를 벗어나 월권을 행사하는가를 뚜렷이 보여줍니다.
청빙준비위원회는 청빙위원회의 구상을 준비하는 기구였지 어느 모로든 청빙위원회 그 자체는 분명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3인의 당회원은 청빙준비위원회의 한계를 넘어 마치 청빙위원회인 양 행동하였던 것입니다. 이는 그동안 청빙준비위원회가 회의 때마다 기록했던 회의록을 통해서도 충분히 드러나는 바입니다. 또한 목사로서도 몇 차례의 설교를 통해서도 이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리하여 처음에는 그야말로 준비하는 모임의 성격이 명확했습니다. 하지만 점차 한계를 넘어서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또 하나의 실례가 있습니다. 동년 11월의 어느 주일날 당회원 세 사람은 그 주간에 요구했던 임시당회로서 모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정식으로 회의를 진행했다기보다는 교회당 아래층에 있는 커피숍에서 간담회처럼 모인 형식이었습니다. 세 사람의 당회원은 장로교회 소속의 김모 목사를 온 교우들에게 선보이기 위하여 그에게 주일 설교 시간을 배정해 줄 것을 목사에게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요구란 사실상 얼마나 터무니없는 요구였는가는 개혁교회와 장로교회 간에는 신앙고백과 교회 질서의 차이가 엄연하기 때문입니다. 즉 신학적 해석의 차이와 교회 경영의 차이가 확연한 것입니다. 저는 지금 두 교단 간의 우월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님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목사로서는 그러한 요구를 결코 수용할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쭉 배워왔고 지켜왔던 칼빈주의 전통의 개혁교회론이 엄연한데 갑자기 장로교회 목사에게 주일 예배 설교를 맡기자고 요구하는 앞에서는 저로서는 정말 큰 충격이었습니다. 이 요구는 목사의 단호한 거부와 대신 오후에 강의를 하게 하자는 선에서 마무리되었습니다. 저는 목사로서 평소에 온 교회 앞에 이런 말을 해왔습니다. 혹 교회에서 목사와 교우들 간의 싸움이 일어날 경우 여러분은 결코 저를 이길 수 없습니다. 한국말은 끝까지 들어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과 결코 싸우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다른 목사님들처럼 사람과 다투는 것을 무척 싫어하는 편입니다. 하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불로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당신의 몸을 하나로 이루는 지체로 삼아 주셨으니 교우들을 대상으로는 더더욱 그러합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의 핵심은 왜 목사가 갑자기 교회를 떠나겠다는 문자를 A 장로에게 보내게 되었는가에 대한 배경 설명이었습니다. 이제 다음과 같은 말씀 앞에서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보기를 제안하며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줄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 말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